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 월요일 주의 말씀으로 함께 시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4장 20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네 사람들은 예배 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너희가 아버지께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을 예배한다. 구원은 유대 사람들에게서 나기 때문이다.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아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모태신앙이나 아니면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을 그때가 생각나십니까? 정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찾으시는구나, 그때가 생각나십니까? 그 첫사랑, 그 처음 마음이 생각나십니까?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을 더 찾고 싶고 만나고 싶어 그분 안에 거하고 싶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살아있는 예배죠. 왜 우리 예배에 그 간절함이 사라졌을까? 왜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또 말씀을 묵상하지 않을까? 바로 그 사랑이 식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잊었기 때문이지요. 이 남녀가 정말 사랑하면 더 보고 싶습니다. 더 대화하고 싶지요. 그런데 그 사랑이 식으면 잘 찾지 않습니다. 대화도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래요. 내가 왜 기도하지 않는가? 말씀을 보지 않는가? 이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가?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회복되어 있는가? 그 사랑을 다시금 점검하길 원합니다. 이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예배를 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참 수많은 예배를 드렸지만 정말 예수님을 만난 것 같은 그 뜨거움, 그 희열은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민합니다. 진짜 예배는 무엇인가?
나의 예배는 진짜인가? 20절에 이렇게 말하죠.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네 사람들은 예배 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이 여인은 예배는 바로 장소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남쪽 사람들, 즉 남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북쪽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지요. 예배는 어디서 드리는가 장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큰 교회에만 예수님이 계실까요? 아니면 작은 교회만 예수님이 계실까요? 아니죠. 우리 예수님은 공간에서 초월하셔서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어디에든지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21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너희가 아버지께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즉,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무슨 문제일까? 예배는 무엇입니까? 24절에 분명한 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즉, 예배의 문제는 장소가 아니라 영과 진리라는 것이죠. 영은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한 영, 성령의 임재하심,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것. 또한 진리는 무엇입니까? 변치 않는 거죠. 즉, 하나님의 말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지요. 여인은 장소가 중요하다라고 여겨왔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들이 영과 진리로 드릴 때 그게 참된 예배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정말 산속 깊이 정말 신령한 수도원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예수님을 떠나 있다면 그 예배는 진짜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제가 이 장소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믿고 따른다면 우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사도신경의 고백처럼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것입니다. 제가 참 이 시대를 보면서 속상한 것은요, 진심으로 주님을 따르고 싶고 정말 진심으로 공동체를 이루고 싶은데 그 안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분들의 삶을 이해합니다. 또한 존중합니다. 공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로 외로이 정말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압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소망하고 권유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먼저 그런 분들을 품을 수 있는 정말 사랑과 어떤 화목함이 가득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분들 또한 그 공동체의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났는데 다시금 그런 교회를 와서 회복되고 상처가 아무는 그런 함께 거룩한 공교회를 이뤄가는 그런 성도의 교제가 있는 그런 예배, 그런 공교회를 회복하길 소망합니다. 교회가 없어서 사람들이 교회를 가지 않는 것이 아니죠. 교회 안에 진리가 없어서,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어서 교회를 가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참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바로 주일 예배 회복이지요. 주일에 함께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할 때 정말 우리가 진심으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정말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다른 하나는요, 바로 일상의 예배 회복입니다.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진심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렸다면 이제는 그 예배를 통해서 그 예배당 밖의 삶이 예배가 되는 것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지요. 예배당 안의 예배와 예배당 밖의 예배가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때 하나님은 참된 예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배를 돌아보길 원해요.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예배가 정말 진정한 예배가 되었다면 이제는 예배당 밖의 예배도 진정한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 진짜 예배일 것입니다. 가령 도둑질을 일삼는 사람이 정말 예배당 안에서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예배당 밖에 나가자마자 곧바로 도둑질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 일을 버리겠죠. 끊어내겠지요. 왜? 교회 안과 밖의 예배는 이어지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끊어내야 될 것, 내 삶에 버려야 될 것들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기도하고 이제 교회 밖을 나와서도 그런 결단이 이어지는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는 한 주의 시작입니다.
주일 예배 받은 은혜를 우리의 일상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일상 예배는 바로 주일 예배의 연장선이고 준비입니다. 일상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월화수목 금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그 마무리로 주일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우리 예배가 우리의 삶이 되는 신앙생활과 또한 생활신앙이 아름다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또 당신을 찾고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이 한 주간의 그 시작이 정말 멋진 일상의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장소를 떠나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이고 우리가 교회입니다. 교회만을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어디에든지 계시기에 정말 우리가 예배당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정, 일터 또한 어디에 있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예배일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그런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일 예배 안에서 정말 최상의 예배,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예배당 밖의 삶도 우리의 예배 연장선이오니 하나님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월화수목 금토일 모두가 참된 예배가 되는 그런 예배자의 삶, 정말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예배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는 일상에 나아가서 예배합니다. 살아갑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힘과 능력을 주시고 날마다 필요한 은혜로 공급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월요일의 시작이죠. 오늘부터 시작되는 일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예배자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